안녕하세요. 포스포스입니다. 헤헤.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있죠? 하지만 마음가짐과 생활 습관에 따라 같은 나이여도 더 활기차고 젊게 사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중년 여성분들이 더욱 행복하고 젊게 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삶이 더욱 즐겁고 활기차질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일부 마음가짐이 젊음을 결정한다. 나이 듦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기. 가장 중요한 건 나이에 대한 태도예요. 나이 드는 걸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우울해지고 반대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 오히려 더 멋있어질 수 있어요. 나이 드는 걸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만의 멋을 찾기. 이제 늙었어가 아니라 난 아직도 멋지고 가치 있어 라고 생각하기. 젊었을 때보다 더 여유롭고 지혜로운 나를 사랑하기. 나이는 숫자일 뿐 우리의 가치나 행복을 결정하는 요소가 아니에요. 항상 배우는 자세로 살기. 배움을 멈추는 순간 생각도 굳어지고 삶이 지루해질 수 있어요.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배우는 게 젊음을 유지하는 비결이에요. 새로운 취미나 기술 배우기에 외국어, 악기, 그림, 요가, 댄스 등. 독서와 강연을 통해 새로운 시각을 가지기. 여행을 다니면서 다양한 경험 쌓기. 젊음이란 피부가 아니라 태도에서 나오는 거니까요. 이부 몸이 건강해야 젊고 행복하다. 규칙적인 운동으로 활력 되찾기. 건강한 몸은 행복의 기본이에요. 특히 중년 이후에는 근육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운동이 정말 중요하죠. 매일 삼십 분 이상 걷기, 산책, 가벼운 조깅, 노르딕 워킹 등. 근력 운동으로 근육 유지, 필라테스, 요가, 홈트레이닝 추천. 유산소 운동으로 심폐 건강 챙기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 운동을 하면 활력이 생기고 기분까지 좋아져요. 젊음과 건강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죠. 건강한 식습관으로 젊음 유지하기. 우리가 먹는 음식이 결국 우리 몸을 만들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면 피부도 좋아지고 몸도 가벼워져요. 채소, 과일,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기. 설탕, 인스턴트 음식 줄이기. 충분한 수분 섭취하기, 하루 일 점 오 리터 물 마시기. 특히 항산화 음식을 자주 먹으면 피부 노화도 늦출 수 있어요. 블루베리, 견과류, 녹차 같은 음식 추천해요. 숙면으로 동안 피부 and 활력 유지. 잠이 보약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잘 자야 피부도 탱탱하고 몸도 가벼워져요. 하루 칠십팔 시간 충분한 수면 취하기. 자기 전 스마트폰 멀리하고 따뜻한 차 마시기. 규칙적인 수면 습관 유지하기. 밤에 푹 자고 일어나면 얼굴도 밝아지고 기분도 상쾌해진답니다. 삼 부 스타일과 외모 관리로 자신감 유피. 자신만의 스타일 찾기. 옷차림이 달라지면 분위기도 확 바뀌어요. 중년이 되었다고 해서 칙칙한 옷만 입을 필요 없어요. 자신에게 어울리는 색상과 스타일 찾기. 너무 어두운 옷보다는 밝은 색을 활용하기. 베이지, 화이트, 파스텔 컬러 추천. 액세서리 활용으로 세련된 분위기 연출하기. 패션은 자신감을 높여주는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꾸준한 피부 and 헤어 관리.
피부와 머릿결이 건강하면 나이가 들어도 아름다워 보여요. 수분 and 영양 크림으로 피부 관리하기. 자외선 차단제는 필수. 노화 방지 효과 최고. 자신에게 맞는 헤어스타일로 세련된 이미지 만들기. 꾸준한 관리가 동안 비결이랍니다. 사부 인간관계와 소통이 삶을 젊고 행복하게 만든다. 좋은 사람들과의 관계 유지하기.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 우울해지기 쉬워요. 좋은 사람들과 자주 어울리는 게 중요해요. 가족, 친구들과 자주 연락하고 만나기. 동호회나 모임에 참여해서 새로운 사람 만나기. 에스엔에스, 카톡 등을 활용해 소통하기. 사람들과 어울리면 에너지가 생기고 더 젊어지는 기분이 들어요. 긍정적인 대화 습관 기르기. 말하는 방식만 바꿔도 인생이 달라질 수 있어요. 불평, 불만보다는 감사하는 말 습관 들이기. 부정적인 사람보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과 어울리기. 난 할 수 있어? 라는 말 자주 하기. 긍정적인 말은 행복을 불러오고 삶을 더욱 젊게 만들어줘요. 오늘은 중년 여성분들이 더욱 행복하고 젊게 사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핵심을 정리해보면 긍정적인 마음가짐 갖기, 규칙적인 운동 and 건강한 식습관 유지하기, 자신만의 스타일 and 외모 관리하기, 좋은 인간관계와 긍정적인 소통 유지하기. 이 네 가지만 실천해도 삶이 훨씬 밝아지고 젊어질 거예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